사이즈도 굉장하고 개체수도 많고 오늘 같이 해루질한 아우들도 충분히 먹을 만큼 잡았고요. 소라 시즌의 시작을 알리는 소라들까지.
자, 요 그림을 보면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요. 오늘은 제가 독산 해수욕장에 해루질을 왔습니다. 여기도 상당한 비포죠. 비밀포인트 아시죠? 저랑 오늘 같이 들어갈 일행분이 먼저 가고 계시고, 저도 바로 뒤따라서 오늘 이 지역에서 노릴 거는 낙지와 소라, 해삼입니다. 화이팅! 자, 오늘도 이곳에 와보니까 어제와 마찬가지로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요. 지금 포인트 진입을 위해서 가고 있는데 물이 아직 덜 빠져가지고 주변에 이쪽에 그 우리 해루달인 형님 말에 아우, 그리고 저 앞쪽에도 우리 그 해루질하는 분들이 계신데 아직 이 포인트 공략이 안 되고 있는데요. 조만간에 바로 물이 빠지는 대로 진입을 해서 멋진 해산물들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지금 막 포인트 진입 전에 파도가 엄청납니다, 지금. 와, 우리가 지금 이 파도를 맞서서 오늘 싸워야 되는 상황인가요? 자, 지금 도강을 하듯이 포인트 진입을 하고 있는데요. 야, 오늘 물색도 상당히 안 좋은데다가 지금 저 포인트 진입을 하고 있는데, 음, 사실은 초보분들은 따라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저희는 이 지역을 하도 많이 다녔기 때문에 각각 지역의 수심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도하는 건데 초보분들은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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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여기 지금 우리 바다에서는 해루달인님이라고 아주 고수 해루질러가 있습니다. 제가 아주 한 십여 년 전부터 친하게 다니고 지내고 있는 형님인데 지금 둘이서 이 험한 곳을 헤쳐가고 있습니다. 어우! 어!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저는 먼저 달인 형님하고 진입을 했고요. 저 뒤에 아직 뒤를 따라서 준비하고 있는 우리 동료들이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자, 바다에서 만난 열혈 해루질러 여성분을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 정말 용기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이따가 조과도 어복 충만하시길 응원합니다. 화이팅!
자, 지금 그 파도가 치고 약간 물이 높긴 했지만 그곳을 건너고 난 바닥의 지형은 이런 모습입니다. 돌밭에 굴껍데기가 있는 이런 지형, 이런 지형에서 지금 낙지를 찾고 있습니다. 파도가 치니까 이게 상당히 실한 굴들이 지금 가 쪽으로 이렇게 떠밀려 와 있습니다. 아, 요거 참 무거워서 사실 들고 가기 싫은데 일단 득템으로 할까요? 야, 실한 소라 홍합, 자연산 홍합도 하나 득템했습니다. 야, 물이 깨끗하니까 홍합도 실한 놈들이 나오네요. 지금 뻘물을 뒤집어 쓰고 있는 낙지를 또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야, 오늘도 머루 아저씨 기다리고 있는 낙지가, 어우, 굴은 놓고
바람 치니까.
딱 그 횟집에서 한 접시 썰어 놓으면 딱 좋은 낙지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 득템입니다, 득템. 네? 아이고, 낙지 흔적인 줄 알고 봤더니 박하지. 자, 박하지 제가 잡는 거 아시죠? 이렇게. 야, 물어봐, 물어봐, 야, 물어봐. 야, 까불래? 아야, 아야, 아야. 야, 너는 살려줄게. 잘가. 자, 우리 찬이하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야, 낙지가 불쌍한데 잘못 찍었네. 자, 축하해요.
미안해, 낙지야.
어쨌든 화이팅!
미안해, 낙지야.
화이팅!
아, 새콤한데. 어쩔 수 없이 놀아요.
자, 지금 그 지역마다 낙지의 색깔도 다른데요. 제가 이곳에서 만난 낙지는 완전히 흑인 낙지처럼 시커먼 낙지가 발견됐습니다. 자, 나를 보더니 돌 밑으로 숨어 들어가는데 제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색깔이 상당히 진해요. 자, 어쨌든 이 심쿵 낙지 또 한 마리 득템했습니다. 어, 멋지네요. 자, 이 지역의 해루질 여건은 물이 빠지면 빠지는 것 따라 다니면서 돌틈 사이를 공략을 하는 거예요. 여기도 자국이 있는데 한번 열어볼까? 이렇게 돌과 돌틈 사이에 어, 유영하고 있는 낙지를 찾는 게 이 지역의 핵심입니다. 오늘 열심히 한번 이 자리에서 낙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우리 찬이아우가 찾은 유영낙지 한 마리 잡아주시죠. 지금 찾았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자, 포즈 한번 취해주시죠. 자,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많이 잡을게요.
야, 네가 조금 잡아야 내가 많이 잡지.
네, 많이 잡.
자, 이렇게 어지러운 자국이 있는데 이건 어떤 녀석의 흔적일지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여기 구멍이 있는데 낙지일까 아닐까 한번 손을 넣어볼게요. 아우, 낙지는 아니네. 아마 다른 물고기들이 까부는 흔적 같습니다. 자, 멀리서 낙지의 흔적을 보고 왔는데요. 지금 돌 밑에서 여기 얌전해진 굴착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낙지가 발견됐습니다. 제가 돌을 넘기고 낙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굴뻑 속에 지금 열심히 굴을 파고 들어가고 있네요. 이리 와라. 어우. 자, 자, 심쿵한 낙지 한 마리 또 제 품에 와서 오늘 머루TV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이리 와라. 야, 들어가. 야, 들어가. 까부네요. 득템했습니다. 자, 낙지는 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만큼 잡았고, 현재 이제 소라와 해삼을 잡으면 되는데, 소라는 아마 여기에 한 마리가 제가 발견한 것 같아요. 자, 열어볼게요. 자, 살아있는 거 맞네요. 자, 돌 떼고. 자, 이 정도면 주먹소라에 해당되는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 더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물속에 있는 소라 또 발견했습니다. 자, 이리 와라. 자, 이것도 어, 중학생 주먹소라 정도 잡았습니다. 그리고 소라가 간간히 보이네요. 역시 소라 시즌이 시작된 거는 맞습니다. 반갑다, 소라야. 자, 여기 또 하나 소라를 발견했습니다. 자, 살아있는 소라. 제가 분명히 소라 시즌이 시작됐다고 했죠. 소라들이 심심치 않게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자, 여기에도 소라가 있습니다. 자, 자, 제가 손이 큰데 이 정도면 주먹 소라가들이 지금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게, 아, 심쿵합니다, 소라도. 또 소라가 있네요. 아, 자, 자, 소라가 또 잡았습니다. 자, 돌 밑에서 또 주먹 소라 하나 나왔습니다. 소라가 확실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아마 소라들이 살기에 영양분이 풍부한 지역 같아요. 자, 오늘 독산에서 잡은 낙지들인데 사이즈도 굉장하고 개체수도 많고 오늘 같이 해루질한 아우들도 충분히 먹을 만큼 잡았고요. 특히 오늘 소라 시즌의 시작을 알리는 소라들까지 이렇게 잡을 수 있어서 멋진 해루질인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